안녕하세요. Shimadzu의 신제품 유도 결합 플라즈마 질량 분석기 ICPMS 이공오공 시리즈를 소개합니다. 유도 결합 플라즈마 질량 분석기는 무기 원소를 정성, 정량 분석하는 대표적인 고감도 분석 장비입니다. 이 시리즈는 collision 모드 전용 모델, collision과 리액션 모드를 모두 지원하는 모델 두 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. 분석 목적과 시료 특성에 최적화된 조건을 제공하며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고 아르곤 소비 절감과 고감도 분석 또한 가능합니다. 납이나 카드뮴과 같은 유해 중금속부터 칼륨, 칼슘 등 필수 영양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원소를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으며 의약품, 식품, 환경시험, 세포 배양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품질 관리와 연구 개발을 위한 핵심 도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. 제품의 품질에 소량의 원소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산업에서 고감도 측정이 요구되고 있습니다. 아이씨피엠에스는 아르곤 가스로부터 생성된 고온의 플라즈마로 시료를 이온화하고 그 이온의 질량을 분석합니다. 이 고감도 분석 방식으로 극미량의 원소까지 정확히 측정할 수 있습니다. ICPMS 이공오공 시리즈는 Shimadzu만의 독자적인 플라즈마 미니 토치 설계를 통해 기존 모델 대비 약 두 배 높은 감도를 제공합니다. 또한 아르곤 가스 소비량도 동급 장비 대비 약 삼분의 이 수준으로 절감했습니다. 린스 시간 단축 기능, 분야별 method 사전 설정 기능 등 사용자 편의성을 고려한 다양한 기능으로 보다 빠르고 효율적인 분석 workflow를 지원합니다. 측정 중 아르곤 가스 소모량 절감을 통해 유지보수 비용과 환경 부담을 줄이고 고감도 분석이 가능한 유도결합 플라즈마 질량 분석기 Shimadzu의 ICPMS 이공오공 시리즈를 소개드렸습니다.